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예요. 여기는 우리 가게 뒤에 있는 아파트예요. 근데 벚꽃이 너무너무 이렇게 예쁘게 펴서 이 벚꽃이 지기 전에 이렇게 예쁜 영상을 담았습니다. 새소리도 나고 예쁜 꽃도 보이고 고목나무도 보이고 아파트도 보이고 목련꽃도 보이죠? 목련도 보이고 소나무도 보이고 요렇게 계절이 바뀌는 과정을 요렇게 영상으로 요렇게 담아봅니다. 철쭉나무도 이렇게 보이네요. 소마, 소나무 멋있죠? 아, 벚꽃도 예쁘죠? 벚꽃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쁘죠? 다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오고 너무너무 벚꽃 아름답죠? 너무 예쁩니다. 이 봄이 가기 전에 이렇게 예쁜 영상을 벚꽃과 함께 담아서 여러분께 여러분 안방에 선물해 드립니다. 행복청과 유튜브였어요. 벚꽃과 함께 사랑합니다. 고객님, 행복청과 유튜브였습니다.